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아, 우리 회장님께서 사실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링거를 아침에 맞고 지금 누워있다가 제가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제는. 그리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나왔는데 지금 상태도 안 좋은데 애가 헬로야. 상태가 안 좋아, 상태가. <laughs> 그런데도 네, 불량한데도 우리 2주년 그리고 김가연 음악봉사단 우리 타이틀이신 회장님이시기 때문에 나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